안녕하세요. somiseo입니다. 제가 올해 30살인데요. 한의대를 목표로 수능을 다시 준비를 하고 있어요. 30대가 한의대를 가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그리고 공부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한의대 도전을 결심을 한 이유는요, 제 성향 때문이기도 하고 성 때문이기도 한데요. 일단 제가 국어교육과를 졸업을 했어요. 제가 선생님이라는 직업에 적성이 맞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은 일찌감치 포기를 하고 제 적성이 뭔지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 결과 한의사라는 직업이 저랑 맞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일단 제 성향이 독립적이고 자유로운 거를 중시, 개인적으로 병원을 운영할 수 있고 또 자유롭게 운영할 수 있다는 점이 끌렸고요. 제가 보람 있는 일을 하는 거를 중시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의사가 환자를 치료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을 선호하는데 한의원을 갔을 때 정말 그 편안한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런 곳에서 일하고 싶다라고 제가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30대 수능을 도전하는 현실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주변 시선이 별로 곱지는 못하고요. 나이 많으신 분들은 왜 교사를 안 하고 한의사가 되려고 하느냐, 사범대를 나왔으니까 교사를 해라, 왜 30대가 돼서 왜 뒤늦게 한의대를 가려고 하느냐 하면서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정말 많으세요. 근데 저는 그냥 my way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20대 때랑은 체력이 좀 다르긴 해요. 이거는 제가 감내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저의 공부 루틴은 저는 뽀모도로 공부법을 사용해요. 이게 뭐냐면 50분 공부하고 10분 휴식을 취하는 거예요. 그러면 집중력이 정말 올라가고 제가 10분 휴식을 이따가 취할 거기 때문에 공부를 더 재밌게 할 수 있고 이따 쉴 수 있다라는 생각에 좀 집중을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현실적으로 30대도 한의대 진학하는 게 가능하다고 보고 합격 사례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공부를 하면서 과외를 하고 있거든요. 과외를 4개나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제적인 그런 여유는 좀 되는 편이고, 과외를 하면서 또 좋은 게 제가 공부를 할 수 있잖아요. 과외가 어차피 수능 공부거든요. 그러면서 일하는 보람도 얻고 있고 내가 백수라는 그런 그런 생각이 안 들게 일도 하면서 수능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30대에 한의대를 목표로 하면서 정말 많이 달라진 점은요, 자기 주도적으로 삶을 꾸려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한테도 꿈이 있다, 그런 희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20대 후반, 30대에 한의대 가는 게 늦었다고 생각하는 분들 전혀 늦지 않았고요. 저랑 같이 도전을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한의대 도전 과정을 공유해 드릴 테니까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달아드릴게요. 감사합니다.